정식이 형, 이곳에 와서 너무 기쁘고 반갑고 고맙네. 어, 오늘 이렇게 즐거운 시간 갖기를 원하고 우리 이곳에서 신앙생활 같이 하기를 전 간절히 바랄게. 파이팅!
Hi 양이 언니, 정말 우리 교회에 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이제 언니도 나와 같이 다시 한번 예수님 만나고 정말 즐거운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언니의 진짜 건강과 모든 것이 다 회복되고 앞으로 언니의 삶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할게요.
어, 유광아, 샤론아, 세미한교회 온 거 환영하고 감사하고 어, 신앙 안에서 우리 성장하면서 나가자. 어, 교회에서 자주 보자.
안녕하세요, 집사님. 세미한교회에 오신 거를 환영하고 앞으로 세미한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 같이 해봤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윤병석 형제님, 은영자매님, 이렇게 저희 세미한교회에서 신앙생활을 같이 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고 감사합니다. 우리 앞으로도 저희 세미한교회에서 같이 사랑의 교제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경 언니, 어려운 발걸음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어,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역사가 일어나고 어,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 세미한 교회 안에서 언니의 삶도 하나님의 그 기적을 볼 수 있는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건준아, 약속 지키고 와줘서 참 고맙고, 바라기는 오늘이 첫 발걸음이지만 마지막 발걸음이 아니라 영원한 발걸음이기를 바래. 부족하지만 건준이 위해서 항상 기도할게. 와줘서 고마워.
예, 스티브 형제님, 미소자매님, 저희 세미한교회에 오신 것을 축복하고 어, 환영합니다. 어, 이곳에서 신앙생활 잘하길 간절히 기도하고 또한 어, 많은 지체들과 어, 삶의 아름다운 교제 및 어, 삶의 나눔을 통해 더욱더 신앙이 든든히 서가기를 기도합니다. 어, 다시 한번 어, 세미한교회 식구가 된 것을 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화평 이목장에 새로 오신 태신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주 안에서 서로 어, 기도하며 서로 사랑을 나누며 가족 공동체가 되어서 어, 주님의 나라 확장하는 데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정말 오신 거 환영합니다.